아침에 왼쪽 하늘은 이렇게 비가 오고 흐렸는데 저희가 가는 곳은 저렇게 파랗게 개이고 있습니다.
다 데웠어요?
네, 매일 아침은 이렇게 김밥이나 도시락 사다가 먹습니다.
맛있어요?
따뜻하게 데워서 맛있어요.
맛있는지 먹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응?
어? 먹어보고 나서 얘기를 해줘야지.
아주 편해.
먹을만해요?
음.
네.
오늘은 소라치카와 라벤다노모리 골프클럽에 왔습니다. 강변을 따라서 있는 골프장인데 주말에는 사천팔백 엔으로 아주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 골프장입니다.
토, 일요일은 다른 정규 골프장이 반값도 안 되는 가격이라 여기서 이틀 라운딩 합니다.
카트가 이 인용인데 조금 구식이네. 갑시다. 출발할 땐 비가 왔는데 도착하니까 이렇게 아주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북코스 십팔 홀, 남코스 구 홀의 이십칠 홀로 북코스는 전장 육천삼백사 야드로 짧지 않습니다.
카트가 그린 근처까지 갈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네요. <laughs> 이 번 홀 파포 삼백팔십삼 야드입니다. 강변이라서 조금 우습게 봤는데 정규 골프장하고 거의 같습니다. 가격만 좀 주말에 싸서 이렇게 쉽게 생각하긴 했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풍경도 좋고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주말에 오천 엔짜리입니다.
사천 엔, 아, 오천 엔인가?
사천팔백 엔. 근데 너무 좋다, 단풍이. 근데 트릭이 많네. 일본 사람들을 이겨보겠다고 블루에서 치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잘 나가서.
삼 번 홀 파파이브는 그린 뒤로 고속도로 같은 게 있습니다. 오, 나이스. 올라갔는데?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잘, 잘 붙었는데?
어, 붙었다.
어. <laughs>
들어가질 않아.
그렇지, 내리막이야. 아, 아깝다. 야, 이거 예쁘다, 진짜.
아침에 나왔네, 혼자?
그러니까, 애기 같아요.
애긴가 보다. 작아.
어?
뭐 먹네, 여기서.
애기 같아, 쳐다본다.
어머.
맛있게 먹네.
이곳 후라노에선 사슴이 익숙한 풍경입니다.
여기 골프장 시그니처 홀 팔 번 홀입니다.
자, 시그니처의 세컨.
뒷땅.
어?
뒷땅.
괜찮아.
자, 서드.
약해?
응.
아,
못 넘어가.
나이스. 십삼 번 파쓰리 백오십팔 야드입니다. 저분들은 완전 겨울 복장으로 치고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이지만 저 크랙도 있고 엄청 어렵다.
여우, 여우.
여우 있다고?
왜 이렇게 뛰어가? 여우가 들어갔어.
여우가 막 가네. 어머.
그러니까 까마귀도 있고.
응.
이 골프장에서 여우는 자유이용권 손님이네요.
Nice. Nice on.
십칠 번 두 홀 남았어요. 우여곡절 끝에. 아, 이제 비 떨어지기 시작하네.
눈에 보이는 건 온통 단풍 풍경이라 공치러 왔다가 단풍에 취해서 힐링까지 하고 갑니다.
나보 비건 레스토랑이라고 후라노 시내에 있는 비건 식당입니다.
소라치가와 골프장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부부가 운영하는 식당 겸 바입니다.
식당이 이렇게 술들도 쭉 늘어서 있고, 그지?
후라노 시내에서 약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해발 구백삼십 미터의 도카치다케 망악대는 만년 전부터 화산 활동이 지속되는 활화산 지대입니다. 여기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인데 단풍 시즌에 진짜 숨겨진 명소 느낌입니다.
이게 도카치다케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후라노 지역이 다 보인다고 해서 차로에까지 쫙 올라올 수 있고, 어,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왔습니다.
사람은 적고 풍경 스케일은 엄청 커서 후라노의 매력을 잘 보여주는 곳입니다. 도카치다케 망악대에서 차로 십 분 거리, 원시림 속 후키아게 무료 노천 온천입니다. 화산지대 천연 온천수를 계속 흘려보내는 가케나가시 방식의 이십사 시간 이용 혼욕 온천입니다.
이게 이거 완전 자연 온천이네. 그지?
살았으니.
<laughs> 얼마나 뜨거울래나.
제발, 제발. 무서워. 찍으면 안 돼.
알았어. 멀리서 어, 여기 온천이 이렇게 있구나.
어, 다 벗었어, 진짜 아저씨들이.
민망함에 와이프는 포기하고 저만 내려갑니다. 생각보다 자연스러운 분위기에 어색함은 사라지고 뜨끈하니까 오늘 피로 다 풀렸습니다. 마지막 날 귀국편이 여섯 시라 아침 일찍 예약한 가미시호로 골프클럽입니다.
바로 여기 카트가 있구나.
일곱 시가 넘었는데 시작을 안 했어.
그러니까.
와, 골프장인데, 그래? 응?
<laughs>
여덟 시 삼 분이야. 근데 우리가 첫 번인 것 같아.
평점이 높아서 고급 라운지 느낌을 예상했는데 카트 주차장과 프론트가 같이 있는 구조로 아주 소박합니다. 점심 포함 이 인 할증 팔백팔십 엔 포함된 인당 팔천육백팔십 엔에 라운딩합니다.
어프로치 연습 그린이 있고 퍼팅 그린이 있습니다.
마스터스 코스와 챔피언스 코스 총 삼십육 홀로 로컬들의 숨겨진 골프장 느낌입니다.
아, 어?
골프장이 여기서 보기에는 divot도 없고 너무 깨끗한데 여름에 완전히 그 더위에 죽은 게 없나 봐. 여기 일본 홀서부터 파파이브야.
어. 이번에 파파이브 조용해요. 사람도 없고. 어, 들어왔다.
살긴 살았다.
페어웨이로 들어갔네.
들어왔네. 와, 골프장 진짜 divot도 없는데 처음 봤다 이렇게.
페어웨이 봐.
페어웨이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좋은 데서 잔디 파지 마세요.
네.
세컨? 응?
자, 칠게요.
어? 엄청 깨끗하다. 여기 와본 중에 제일 좋다 골프장이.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어 여기.
제일 비싸. 칠천팔백 엔이야.
잘 쳤다. 야, 이거 페어웨이 이거 카트 들어가는 것도 완전 좋은데? 카트도 전기라서 냄새가 안 나.
어.
앞뒤 너무 쪼지 말고.
그래, 여기서. 어.
서드. 어렵다. 오르막인데.
라이가 어려운데?
오른쪽 다 벙커네.
아, 오른쪽으로 밀렸어.
오른쪽으로 밀렸는데?
됐다.
뭔가, 어, 없어요.
어, 다행이다. 이 번 홀 파포는 내리막 사백십구 야드입니다. 살짝 또 비가 오네. 오, good shot. 어, 오잘공. 아, 야, 약하다, 약간. Nice.
파쓰리 백오십사 야드. 뭐 어렵진 않아 보이네.
어?
벙커도 없고 물도 없고.
아, 근데 좋아, 좋다.
어?
좋아.
좋은 게 아니라 좀 붙여보세요.
조용하고 아주. 넣어볼게요.
뭐? 오른쪽.
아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그린 끝에 갔네. 골프장만 오면 완전 좋아해.
하늘이 파래졌다.
됐어. 하늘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똑바로 치세요. 왼쪽이야 이번엔? 그 오른쪽이 물이니까 왼쪽이 낫다.
사 번 홀 그린에서 보는 페어. 여기는 육 번 홀 삼백오십이 야드 파포인데 운 좋게 돌아가는 날 가장 좋은 날씨에 가장 좋은 골프장에서 라운딩을 하네요. 사람들도 없어서 거의 황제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 구 번 파파이브 사백팔십일 야드 오르막입니다. 날씨 좋다. 퍼팅 그린에 이 잔디 방향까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이쪽 화살표로 되어 있어서 이쪽은 순결이다, 줌에 그린도 좋지만 관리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벙커가 몇 개야? 저 나뭇잎 같으네. 벙커가. 여덟 개는 되겠다. 그럼 나무.
벙커 밭이야.
그냥 뒤도 벙커고.
어, 뒤에도 벙커고.
그냥 아예 샌드를 준비해가지고 가야 되겠네. 오른쪽.
아, 또?
어, 벙커를 완전 피하긴 했네. 어, 이거 잘못하면 연못으로 가겠다.
됐다.
어,
내리막 있어.
어, 막 내려가네. 저건 오케이는 좀 아닙니다.
파퍼트?
파퍼시에요? 잘 친 벙커샷에 이어서. 오, 나이스 파.
나이따이 고원 목장 주변 언덕 지형에 펼쳐진 곳이라 넓고 경관이 좋습니다.
찾았어요? 여기 흰 거나 잘 보이는데 이거 건드리지 말고 낙엽 속에서 공치기. 어프로치 이거 몇 번째예요?
세 번째.
세 번째 서드? 잘 쳤다.
오케이.
붙었는지 안 붙은지 안 보이지만.
바람이 이제 많이 불기 시작하네.
여긴 그냥 골프장이 아니라 가을 명소 같은 곳입니다. 도카치 평야를 내려보는 고원에 위치한 가미시호로 골프장에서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만 더 올라가면 해발 팔백 미터의 나이타이 테라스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탈리아의 발도르차 평원 같은 곳이라는데 진짜 와볼만하다.
그러게.
아, 여기 오기 잘했다.
아,
오비히로와 후라노에서의 육 박 칠 일 골프 여행은 시원하게 펼쳐진 나이타이 고원의 풍경을 뒤로하며 여운 가득하게 마무리합니다.
달? 갈대. 갑자기 해가 쑥 들어갔어.